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는 성도님들에게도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 앞 사람, 뒷사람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전도가 사랑입니다. 현대 성도들이 전도를 어려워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먼저는 이 전도에 대한 부담감 또 두려움 때문입니다. 상대방에 대한 거절의 두려움, 관계가 깨지지 않을까에 대한 염려, 그리고 무엇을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몰라서 지레 겁을 먹습니다. 그리고 전도 방식도 이제 새로운 시대에 맞게 변화되어야 하는데, 과거의 전도 방식에 대한 이런 부정적인 인식 남아있는데 새로운 시대에 맞는 새로운 전도 방법은 이제 확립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시대에 따라서 신앙생활도 많이 개인주의화가 되었습니다. 내 신앙은 그래서 중요하게 여기는데 다른 사람의 구원의 문제까지는 좀 무관심해지고, 그리고 시대는 참 좋아졌지만 많이 바쁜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쁜 일상 속에서 전도는 항상 뒤로, 후순위로 이렇게 밀려나게 쉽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전도의 어떤 동력도 많이 상실된 것도 큰 원인이 됩니다. 전도에 대한 분명한 방향성과 또 훈련이 부족하고 교회는 내부 활동에 더 많이 다져지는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이유들이 다 타당하다 하더라도, 그 합리적인 이유가 된다 하더라도 전도를 도무지 못할 정도로 결정적인 이유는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전도를 우리가 하지 못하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불순종입니다. 다시 말하면 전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전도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려고 하는 마음만 있다면 모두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이유들이죠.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그런 일꾼들을 찾고 계십니다. 구약의 대표적인 성경으로 하면 이사야서 6장에 보면 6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누구를 보내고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탄식하시는, 또 하나님의 일꾼을 찾으시는 그런 부르짖음이 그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지만 방황하면서 목자 없는 양과 같이 헤매고 있는 그 많은 무리들을 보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구나, 이렇게 탄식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일꾼을 찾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오늘 본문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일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그 일할 일꾼들을 찾고 부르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의 주님의 일꾼, 또 전도의 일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추수할 것은 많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37절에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말씀합니다. 세상에는 우리가 추수할 영혼, 우리가 쉽게 말하면 전도해야 될 사람들이 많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에 교회가 너무 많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많고 이제 우리가 더 이상 전도할 사람이 없어, 이렇게 종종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의 눈이, 우리의 생각이 잘못된 것입니다. 실제로는 구원받지 못한 많은 사람들이 우리 곁에 있고 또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여전히 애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교회로 또 주님께로 인도해야 될 그 책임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구원받아야 될 영혼들이, 전도해야 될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은 요한복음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서 추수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구원할 영혼들, 우리가 전도할 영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정을 보십시오. 직장을 보십시오. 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의 현장을 보십시오. 우리의 이웃들을 보십시오. 거기에 복음을 듣지 못한 영혼들, 우리가 구원해야 될 그 영혼들, 어쩌면 죽어가고 있는 그 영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문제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들을 전도해야 될 대상으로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 살려야 될 영혼으로 우리가 보지 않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관심을 갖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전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오늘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우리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주님의 말씀처럼 그곳에 우리가 추수할 영혼, 우리가 전도할 영혼이 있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영혼을 찾고 그 영혼을 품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집사님이 10년 넘게 다니는 단골 그 과일 가게가 있었어요. 그런데 반찬 가게가 있었네요. 반찬 가게가 있었는데 그 사장님과 이제 안부를 이렇게 묻고 인사할 정도 10년 다녔으니까 어떻겠어요? 그 정도 관계는 되었는데 한 번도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는 것을 자기가 새삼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 영혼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영혼인데 내가 한 번도 복음을 전하지 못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어느 날은 용기를 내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로 초청을 했어요. 용기를 내서 10년 만에. 그런데 그 초청을 받고 나서 사장님이 이렇게 말하더래요. 사실 나도 요즘 너무 마음이 힘들어서 교회 한번 가볼까? 교회 가서 예배 한번 드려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대요. 그래서 교회에 나왔다는 이런 고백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우면 교회 생각해요. 하나님 예배 한번 드려볼까 이런 생각. 왜냐하면 교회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나라 환경만 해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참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에는 교회 나갈 생각을 안 하고 있었더라도 힘든 일이 있을 때 그런 마음을 누구나 갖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지나는 길에 매일 만나는 사람들 중에 우리의 직장에 또 우리 주변에 우리의 이웃 중에 이 복음이 필요하고 사랑과 관심이 필요한 영혼들이 있는 것입니다. 툭 건드리기만 하면 울음을 터뜨릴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멀쩡하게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볼 수 있는 눈, 상처받고 찢기고 수고롭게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그 영혼들이 우리 주위에 있다는 것을 꼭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에는 하나님이 아니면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끊임없이 일어나죠. 얼마나 많이 우리가 들은 말씀입니까? 우리 인생에는 우리가 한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아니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끊임없이 반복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그 인생의 한복판에서 허덕이면서 눈물 짓고 근심하면서 고통 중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주님이 필요하고 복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주변에 우리가 추수할, 우리가 전도할, 우리가 구원할 그 영혼들이 누구입니까? 그 영혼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37절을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아멘. 이것은 단순히 사람이 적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일할, 영혼을 추수할, 영혼들을 구원할 그 일꾼이 적다는 그런 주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듣는 사람은 많지만 그 말씀을 들고 나가서 말씀을 전할 사람은 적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은 많지만 그 교회에서 들은 말씀을, 복음을 가지고 복음의 현장에 나갈 사람은 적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많은데 일꾼은 적은 것입니다. 예배는 잘 드리지만 복음의 현장에 나갈 그 일꾼이 적다는 그런 주님의 탄식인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를 나가보면, 전도의 현장에 나가보면 꼭 확인되는 것이 있어요. 발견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 현장에 나가보면 추수할 영혼이 있다는 걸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나가기 전에는 의심이 들어요. 과연 있을까? 그리고 많은 거부를 당해요. 현장에 나가보면. 그런데 가보면 있다는, 나가면 있다는 그 진리는 언제나 변함이 없는 겁니다. 세상에 나가면 전도할 대상이, 우리가 구원할 영혼들이 그곳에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전도지 한 장을 전하고, 이게 무슨 전도가 되겠어요? 현장에 나가 전도하면 전도지 한 장 전하고 전도 물품 그 작은 것 하나 전하는데 그 작은 것을 받고 반응하고 반응을 보이는 영혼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 일할, 그 작은 순종을 드릴 일꾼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소비 공간으로 생각해요. 소비하는 공간으로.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받고 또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받는 것에 너무 익숙한 거예요. 받는 것에만 익숙하고 복음을 전하고 기도를 하고 봉사를 하고 사명을 감당하고 이렇게 주는 것에는 많은 부담을 가지고 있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신앙이 점점 개인적인 만족, 개인적인 유익으로 흘러가고 복음을 전한다는, 또 주님의 사명을 감당한다는 이런 책임감은 많이 약해진 시대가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인 것입니다. 그래서 소수의 사람들이 많은 일을 감당하는 이런 기형적인 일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건강한 교회는 보다 많은 성도들이 함께 일하는, 함께 수고하는 것이 건강한 교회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100명씩 1년에 전도한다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은 몇 년이 못 돼서 넘어질 겁니다. 시험에 들 겁니다. 번아웃 될 겁니다. 그런데 100명이 한 사람씩 전도하는 교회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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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들을 계속해서 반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교회에서 구경꾼이 아니라 일꾼이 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다는 것은 단지 일꾼의 적음에 대한 주님의 탄식이 아니라 추수할 일꾼들을 부르시는 주님의 콜링이죠. 주님의 부르심입니다. 그 전도할 책임을 가지고 전도할 그 제자들을, 일꾼들을 부르시는 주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입니다. 누가 그 영혼들을 책임질 것인가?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는 이런 질문이 오늘 본문의 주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전도는 특별한 사람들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특별히 은사받은 사람, 어떤 특별한 어떤 팀만이 감당해야 되는 그런 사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도는 우리 모두에게 주신 주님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었다면 그 전도는 나에게 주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첫 번째 되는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게으름이라는 책에서 보면 김남준 목사님이 우리 인생은 딱 길이가 정해졌잖아요. 삶의 길이가 정해졌는데 이 정해진 우리의 삶에서 보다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가 있대요. 그 방법 세 가지가 뭐냐면, 첫째는 무엇이냐면 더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수고하는 거예요. 가치 없는 것보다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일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유능해지는 것. 능력이 많으면 더 큰 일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세 번째는 부지런하게 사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합당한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첫째가 전도하는 것, 영혼 구원하는 일이라면 그것은 하나님께 그만큼 소중한 일이기 때문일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에게 가장 소중한 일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죠. 잃어버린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일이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생이 가장 아름다운 일, 우리 인생에 가장 가치 있는 일, 가장 소중한 일은 무엇일까? 전도하는 일임을 믿습니다. 우리 인생을 가장 빛나게 하고 가치 있게 하는 것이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요즘 부쩍 화재 사건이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세계적으로 또 우리나라에서도 화재 사건이 많이, 많이 일어나는데 그 불길 속에서 생명을 구해낸다든지 어떤 큰 재난이 닥쳤을 때 사람의 생명을 구해낸 그런 사람들을 의인이라 하더라고요. 의인상, 이렇게 의인상을 주는데 뭐 외국인들에게는 우리나라 시민권도 주고 국적도 주고 또 큰 상금도 내리고 뭐 시에서 그 시에서 엄청난 이런 상금을 주기도 하더라고요. 우리가 이것과 비교할 수 없는 일이 전도하는 일입니다. 한 영혼이 하나님의 형벌을 받아서 영원히 지옥 형벌 받을 그 영혼을, 그 생명을, 그 영혼을 우리가 구해낸다면 그 하나님께 받을 상급이 얼마나 클까요? 이 땅에서 사람의 생명 하나를 구해도 의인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의인이 될 수 있을까? 그런데 영원히 지옥 형벌 받을 그 영혼을 그 죽음에서, 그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건져내는 이 전도하는 일을 감당하면 하나님께 받을 그 상급이 어떻겠어요? 아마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나는 그런 은혜를, 축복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요즘 읽기 시작한 그 책이 있는데 퓨처셀러라는 책이 있어요. 자기 개발 도서에서 유명한 책이더라고요. 수년 동안 베스트셀러였고 우리나라 와서도 뭐 수십만, 1년 안에 수십만 구독자가 생겼고 지금도 많이 읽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이 읽는 책, 이 책 중에 하나가 인생의 중요한 목표 세 가지를 정하라는 거예요. 세 가지를 정해서 그 세 개 외에는 나머지는 다 no하라는 거예요. 다 잘라내고. 그리고 그 세 개의 목표를 정하고 5년이든지 10년이든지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성취해 나간다면 10배, 100배의 성취를 이룰 것이다. 이런 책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 책에 이제 그 유튜브 영상도 제가 찾아봤는데 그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어떤 사람이 이 책을 통해서 인생이 변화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올해까지의 목표가 이 책을 100독하는 게 목표래요. 책이 너덜너덜해진 거예요. 모든 구절마다 줄을 긋고 그리고 자기의 삶에 적용한대요. 제가 그 영상을 보면서 한 가지 생각한 게 있어요. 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우리 인생의 영원한 지혜고 능력이고 우리의 삶의 유일무이한 법칙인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도 그렇게 우리가 열심히 책을 읽을까, 성경을 읽을까, 이런 마음이 탁 들더라고요. 아니, 자기 개발도서 시중에요 수천 권, 수만 권이 나와 있어요. 지겨울 정도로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 책이 자기 인생을 변화시켰다 해서 100독 한대요. 100독 한대요. 그래서 저도 성경 100독 우습게 생각했는데 100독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인생 살면서 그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아멘도 별로 안 하시네요. <laughs> 그리고 인생의 중요한 목표 세 가지를 딱 정해서 5년이고 10년이고 다른 거 다 no해버리고 그걸 추구하면 이룬다, 그렇게 가르치더라고요. 자, 우리가 전도가 우리 인생에 그렇게 소중한 것이라면, 하나님이 그렇게 귀하게 여기시는 것이라면, 전도를 우리의 신앙생활에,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 중에 딱 넣어두고 전도한다면 전도할 줄로 믿습니다. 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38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해결책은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추수할 것은 많고 일꾼은 적다는 현실 앞에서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사역자들을 모집해라가 아니라 기도하라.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전도는 우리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기도하라는 그런 뜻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셔야만 가능한 일이 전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일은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의 뜻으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람이 아무리 방법을 짜내고 생각해도 안 됩니다. 주님의 일은 주님이 하시기 때문에 기도가 우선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 위해서 제일 먼저 할 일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추수할 일꾼들이 많아지게 해달라고, 또 우리가 작정한 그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해달라고 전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기도는 우리의 사역의 출발이고 또 동력입니다. 힘입니다. 우리가 추수할 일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추수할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교회 가운데 전도의 바람이, 전도의 부흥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한 사람이 이룰 수 있는 일을 두 사람이 하면 두 배의 효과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 우리가 많이 들었죠. 네 배, 그 이상의 시너지 효과가 나오는 겁니다. 한 사람이 할 일을 두 사람이 합력하면 훨씬 빠르게 이룰 수 있습니다. 훨씬 많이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역사가 증가하고 과학이 증가하고 스포츠가 증가하는 것이죠. 한 사람이면 패하지만 두 사람이면 능히 맞설 수 있고, 삼겹줄은 어떻게 됩니까? 쉽게 끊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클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서로 합력하면 우리 교회 가운데 놀라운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전도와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준비시켜 주시고 영혼을 볼 수 있는 눈을 주시고 또 전도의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전도는 기도로 시작됩니다. 기도가 없이는 열매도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전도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 자신이 응답이 되게 해요. 우리 자신이 그 기도에 응답이 되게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에이미 카마이클이라는 선교사님이 있어요. 19세기 말부터 20세기 초까지 인도에서 56년 동안 선교했던 그 선교사님이 계시는데, 아일랜드 출신 선교사님이에요. 여 선교사님인데 인도의 그 힌두교 사원에서 성적으로 착취당하는 그 어린 아이들을 구해내서 돌보아주는 그런 사역을 했던 선교사님이에요. 어린 시절에 그녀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무엇을 하기를 원합니까? 위대한 사람들은 기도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녀의 마음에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 그러니까 인도의 선교사로 그 부르심에 순종해서 인도의 선교사로 갔고 수많은 어린 소녀들을 구해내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런 선교사님이 되었다고 합니다. 영원한 영적 어머니, 이렇게 불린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첫째 되는 사명, 우리 인생에 가장 가치 있는 사명이 전도하는 일임을 꼭 기억하시고 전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 어떨까요? 주님, 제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제 인생이 어떤 인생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주님? 그러면 인생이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인생이 달라지려면 기도가 달라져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님, 제가 품고 기도해야 될 영혼은 누구입니까? 내가 건져내야 될, 내가 저 영원한 지옥에서 건져내야 될 그 영혼은 누구입니까? 이렇게 주님 앞에 물어보십시오. 사람들이 달라 보이고 세상이 다르게 보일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내가 주님의 일에 순종하고 주님의 일에 헌신할 수 있는, 주님의 그 뜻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은사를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아름다운 그 길로, 인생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 사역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축복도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전도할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 이렇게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전도할 일꾼들을 보내달라, 이렇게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6월은 상반기 전도 축제로 우리가 한 달을 보내려고 합니다. 이번 한 주간은 우리가 작정과 기도 주간으로 지킵니다. 자, 첫째로 전도 대상자를 작정하십시오. 우리 옆 사람에게 그렇게 한번 권면하고 축복하겠습니다. 전도 대상자를 작정합시다. 오늘 작성하려면 작성이 나와요. 에베소서 1장 4절 말씀을 보시면 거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영원전에 우리를 예정하셨다, 작정하셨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먼저 구원하시기로 작정을 하셨어요. 우리 곁에 있는 믿지 않는 영혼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이죠. 그 영혼들을 우리는 전도하기로 작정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결심해야 됩니다. 전도에 대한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십시오. 부채의식을 가져야, 우리는 빚진 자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먼저 구원하신 것은 우리를 통해서 믿지 않는 영혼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전도에 대한 부채의식을 가지고 전도하기로 작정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작정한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우리의 사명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능력을 믿으십시오. 기도하고 전도할 때 교회 가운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6월 한 달 동안에는 전도 축제를 위해서 우리가 전도해야 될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나를 원하시죠. 이 말씀을 주실 때 주님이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구나.
추수할 것은 많은데 추수할 일꾼이 적다는 그 말씀을, 그 주님의 탄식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내가 가야 할 곳, 내가 가야 하는 곳이 있다는 것을, 그곳에 우리가 구원해야 될 영혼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곳에 가셔서 그 영혼들을 건져내시고 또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읽었는데 주님에게 배우는 두 가지 전도가 있어요. 첫째는 무엇이냐면 36절에 보니까 주님의 마음으로 전도해야 됩니다. 무리를 불쌍히 긍휼히 여기시는 그 마음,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한 주간 기도하실 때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십시오. 죽어가는 영혼, 잃어버린 그 영혼을 향한 애끓는 그 주님의 마음, 추수할 것은 많은데 그들을 구원할 영혼이 없다는 그 주님의 마음, 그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달라고 꼭 기도하셔서 주님의 마음으로 전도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떻게 전도해야 됩니까? 열심히 전도해야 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그렇게 축복하겠습니다. 열심히 전도합시다. 네, 좀 얼굴 보면서 다시 한번요. 열심히 전도합시다. 주님이 열심히 전도했기 때문입니다. 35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제가 주보에는 안 올렸는데 35절 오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아멘. 주님은 어떤 분입니까? 능력이 참 많으신 분이죠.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또 38년 안진병이를 일으키시고 죽어서 냄새나는 나사로를 말씀 한마디로 나오게 하시고, 이런 능력 있는 분이 주님이세요. 그런데 주님은 어떻게 사역했습니까? 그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하나님을 의지. 그래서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밤이 새도록 누구보다 더 많이, 누구보다 더 많이 기도하시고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면서 그 주님의 사명을 감당한 겁니다. 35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시면서 모든 사람을 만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면서 모든 연약한 것들을 고치시고 그렇게 사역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능력 많으신 분이 그렇게 열심히 사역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도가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주님의 열심으로 우리도 전도하고 주님의 사역에 헌신하는 그런 주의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추수할 일꾼이 적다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님 이 6월 한 달 동안에 전도하는 일에 충성하고 헌신하고 순종하는 그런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가운데 큰 은혜와 전도의 많은 열매와 부흥의 역사가 이 한 달 안에 한 달 가운데 일어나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